성경 속 인물을 세 가지 힌트를 듣고 맞춰보는 초고속 퀴즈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 매회 5문제가 출제됩니다. 과연 여러분은 몇 문제를 맞힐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오늘의 첫 번째 문제입니다. 힌트, 거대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120년 동안 한 가지 일을 묵묵히 했죠. 홍수 심판에서 가족과 함께 살아남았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3초 카운트다운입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노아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인물이죠. 두 번째 문제 갑니다. 힌트, 아기 때 갈대상자에 담겨 떠내려갔습니다. 이집트 왕궁에서 자라났죠. 홍해가 그의 앞에서 갈라졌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지도자이자 십계명을 받은 인물이죠. 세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힌트, 엄청난 힘을 가진 사사였습니다. 머리카락이 잘리면 힘이 사라졌죠. 블레셋과 싸움을 벌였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삼손. 삼손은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네 번째 문제, 힌트, 하나님이 부르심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바다에 던져졌고 큰 물고기 속에 있었습니다. 결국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요나. 하지만 결국 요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했죠. 오늘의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힌트, 양치기 소년이었습니다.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시편의 많은 부분을 기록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다윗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라고 불리죠. 여러분은 몇 문제 맞히셨나요? 다음 회차는 더 강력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퀴즈쇼에 큰 힘이 됩니다. 성경인물 퀴즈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